이탈리아 비자 종류에 따라 학력가치 확인서, 아포스티유와 대사관 공증 등의 서류를 함께 제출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포스티유와 공증 서류가 무엇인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아포스티유란 외국 공문서에 대한 인증의 요구를 폐지하는 협약에 가입함에 따라 대한민국 외교부와 법무부에서 아포스티유를 받은 공문서는 협약 가입국에서 현지 공문서와 동일한 효력을 인정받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에서 발행한 공문서는 이탈리아에서, 이탈리아에서 발행한 공문서는 한국에서 동일한 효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 대사관에서 서류를 공증받기 위해서 아포스티유는 필수로 진행해야 하는 절차이며, 비자 신청에 필요하지 않아도 현지에서 레지덴자 신청 등의 다양한 경우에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준비하는 기본증명서, 혼인관계, 가족관계 증명서와 같은 서류는 민원이십사, 전자가족 시스템에서 온라인으로 발급받을 수 있으며, 온라인 발급이 불가능한 서류의 경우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재외동포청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학력가치 확인서란 말 그대로 학력 가치를 대사관이 인증해주는 서류로서 이탈리아 내에서 법적인 효력을 가지는 중요한 서류입니다. 서류는 학위별로 제출 서류가 상이하므로 제출하고자 하는 학위에 따라 서류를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졸업증명서는 아포스티유가 부착된 서류와 이탈리아어 번역문이 필요하며, 번역문의 경우 반드시 대사관 공인번역사에게 의뢰하여야 합니다. 학력가치 확인서는 학교 입학 준비, 현지 취업 목적으로 제출을 요구할 수 있으며, 가족과 함께 이탈리아 입국 준비를 하고 있다면 혼인관계 증명서 혹은 가족관계 증명서 등 가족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에 대해 공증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먼저 공증받고자 하는 서류에 대해 재외동포청에서 아포스티유를 받아야 합니다. 그 다음 아포스티유 받은 서류를 이탈리아 대사관 공인 번역사를 통해 이탈리아어로 번역합니다. 마지막으로 이탈리아 대사관 legalization 공증 목적의 방문을 예약 후 예약된 날짜에 맞춰 준비한 서류를 지참하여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해외에 계시거나 지방에 있어 학력가치 확인서, 공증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와이노스로 연락주세요.